아저씨, 왜 이제 오셨어요? 왜요? 왜? 왜요? 순이야, 왜 그러니? 응? 왜 울어? 아저씨, 아저씨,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. 너무 늦게 오셨어요. 엄마는 얼마 전에 돌아가셨어요. 아저씨를 애타게 기다리시다 많이 아파하시다가 돌아가셨다고요. 아저씨, 내가 몇 살인 줄 알아요? 내가 이제 19살이라고요. 아저씨, 왜 이렇게 늦게 오신 거냐고요. 뭐라고? 이럴 수가. 아, 내가 잘못했구나, 순이야. 이 일을 어찌하면 좋냐. 이제 아저씨가 순이랑 엄마랑 같이 살으려고 왔는데 말이다. 아, 순이야. 어떻게 하냐, 엄마 불쌍해서. 아저씨, 미워. 미워요, 아저씨. 아저씨, 가. 엄마는 없는데 아저씨 필요 없어. <laughs> 순이야, 미안하구나. 아저씨가 너무 늦게 왔어. 미안하다. 미안해. 정말 잘못했다. 아저씨, 이제 저 혼자 살아가야 되니까 아저씨 돌아가세요. 아저씨, 안녕. 잘 가요. 잘 가요. 안녕.